네이버 밴드 운영자의 수익 다각화 전략. 요즘 이런 질문 정말 자주 받습니다. 밴드로 돈을 벌 수 있나요? 정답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운영 목적이 명확하고 구조가 짜여 있어야 해요. 대부분은 회원을 늘리는 데만 집중하지만 진짜 수익형 밴드는 회원의 신뢰와 참여를 기반으로 구조화된 수익 루프를 만들죠. 오늘은 제가 실제로 컨설팅했던 밴드 운영자들이 어떻게 3개월 만에 수익을 만든 사례를 중심으로 수익 다각화의 4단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1단계 콘텐츠 자산화. 첫 번째 단계는 콘텐츠를 자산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밴드에 쌓인 게시글, 노하우, 정보들을 단순히 포스팅으로 남기지 말고 테마별 카테고리 콘텐츠로 정리해두세요. 예를 들어 운영팀 모음, 리뷰 사례, 실전 노트 같은 섹션을 만들어두면 새로운 회원이 들어왔을 때 한눈에 가치를 느낍니다. 제 생각엔 이게 수익의 출발점이에요. 정보의 흐름을 체계화하지 않으면 그 어떤 수익 구조도 안정적으로 쌓이지 않더군요. 2. 2단계 유료 멤버십 운영. 두 번째는 프리미엄 멤버십 시스템이에요. 무료 밴드로 입구를 열고 그 안에서 고급 정보나 실무 노하우를 유료 구독 형태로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기초 정보는 밴드 게시판에서 공유하고 심화 강의나 자료는 월 회비를 내는 VIP 밴드로 연결하는 방식이죠. 이 모델의 장점은 예측 가능한 수익이에요. 회원 수가 100명만 돼도 월 1만원 구독이면 100만원이 고정적으로 들어오죠. 한번 구조를 만들면 지속적으로 굴러갑니다. 3. 3단계 제휴 광고 수익. 세 번째는 제휴형 수익 구조입니다. 밴드 회원 수가 500명 이상만 돼도 소상공인이나 브랜드에서 광고 문의가 들어오죠. 이때 그냥 배너 광고를 붙이지 말고 회원 혜택 중심의 제휴 콘텐츠를 만들어야 해요. 예를 들어 우리 밴드 전용 10% 할인 이벤트, 밴드 회원 한정 쿠폰 지급처럼 신뢰 기반의 프로모션으로 운영하면 회원도 좋아하고 광고주도 만족합니다. 현장에서 보면 이 부분을 가장 현명하게 활용하는 분들이 로컬 밴드 운영자들이에요. 지역 상권과 제휴만 잘해도 한 달에 수십만 원 수익은 어렵지 않습니다. 4. 4단계 리셀링 and 클래스 수익. 마지막은 리셀링과 강의형 수익이에요. 운영자가 가진 지식을 전자책, 영상 강의, 소규모 클래스 형태로 판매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밴드 운영 매뉴얼, 지역 마케팅 노하우 같은 PDF 자료나 워크숍을 만들어 유료화할 수 있죠. 또 쿠팡 파트너스나 네이버 파트너스퀘어를 연계해 추천형 수익 구조를 만들면 밴드 내 콘텐츠에 링크를 자연스럽게 걸어둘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해본 방법인데요. 생각보다 반응이 빨랐어요. 정보를 찾는 사람은 이미 구매 의도가 있는 사람이더군요. 정리 수익 다각화의 핵심. 결국 밴드 수익화의 핵심은 정보 신뢰 거래의 3단계 흐름이에요. 회원 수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구조적으로 운영되는가입니다.
밴드는 광고 플랫폼이 아니라 관계 기반의 마케팅 공간이니까 수익도 관계를 설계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소개한 4단계 전략은 이미 실제 운영자들이 검증한 실전 노하우입니다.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밴드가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니라 자동으로 돈이 도는 구조로 바뀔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밴드 유료화 단계별 설계법 영상도 꼭 이어서 보세요. 제가 직접 구조화한 예시를 정리해뒀습니다.